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처럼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그 음성을 어떻게 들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길이 여럿 있지만 가장 확실하고 정확한 방법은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경을 통하여 오늘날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들으려면 성경을 읽어야만 합니다. 누구나 성경을 읽으면 때마다 자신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오늘 나에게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 것은 정말로 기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 축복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 다음 몇 가지를 명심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첫 번째, 믿음을 가지고 읽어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읽는 말씀 속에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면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다독보다는 정독을 합니다. 성경은 다독도 좋지만 정독이 좋습니다. 한 말씀 한 말씀의 의미를 생각하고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경책 하단에 간단한 주석 또는 설명이 달려있는 성경이나 다른 쉬운 언어로 쓰여진 성경을 읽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매일 읽습니다. 성경은 조금씩이라도 매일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만 말씀의 맥이 이어지고 끊어지지 않게 됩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늘 체험하면서 살려면 매일매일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외국어를 공부할 때도 매일 조금씩 하는 것이 중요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읽게 된다면 오늘 나에게 주시는 말씀은 놓치게 되고 말씀에 대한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루 한 장이라도 매일 성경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정독하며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면 성경 읽는 맛을 알게 됩니다. 말씀의 맛을 알게 되면 그때 비로소 예수 믿는 맛을 알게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즐거운 일이고 재미있는 일입니다. 그 맛을 알기만 한다면 비록 예수 믿는 일이 좁은 길을 가고 십자가를 지는 길일지라도 누구나 예수를 믿으려고 할 것입니다. 그 맛이 바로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 읽기를 통하여 그 맛을 깨달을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